하가다라마바사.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아멘.
아멘. 네, 하나님의 말씀을 반복해 읊조리면서 자연스럽게 마음에도 새기고 삶에도 새기는 그런 시간입니다.
네, 하가다를 지도해 주시는 하가다의 교관 향기교회 이강주 목사님과 함께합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목사님.
반갑습니다.
네, 벌써 삼월입니다, 목사님. 시간이 정말 빠르죠.
아, 좀 그러네요. 그런데 에, 너무너무 기적의 에, 순간인 것 같아요.
음.
음.
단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이천이십이 년 삼월이 봄을 알리는 신호와 같아서 너무 기대가 되고 또 설레이는 시간입니다.
네, 목사님 그럼 오늘은 어떤 말씀 함께 읊조려 볼까요?
네, 오늘은 에베소서 사 장 삼십 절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이 말씀 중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이 부분을 같이 읊조려 보고 싶어요.
음, 네, 목사님. 저희가 오늘 오프닝에서도 나누기는 했었는데 어떤 말씀이죠?
예. 오늘 말씀 보면 그 사람이 성령님을 근심하게 할 수 있다고 말하고 계시거든요.
음.
아, 그러면 사람이 성령님을 근심하게 하시면 성령님은 사람에 의해서 좌우되는 <laughs> 분이시라고
음.
어.
말씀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성령님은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시니까 돕는 자는 주관하지 않으시거든요.
네.
부모가 자녀를 도울 때 어린아이를 자기 수준으로 절대 돕지 않고 자녀 수준으로 도우시거든요.
음.
그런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 수준으로 우리를 도우시는데 어떻게 도우시냐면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네.
근데 이 구원의 날까지라는 말이 좀 번역을 할 때 어떤 의미로 이렇게 번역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원어 성경은 구원의 날을 위하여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네. 음.
음.
이렇게 기록되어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다는 것, 매 순간 구원을 경험하도록 성령님은 한순간도 돕지 않으신다라는 의미예요.
음.
음.
특히 인치심을 받았다 이 말은 우리가 뭐 서류를 받을 때 도장을 딱 찍어주면 한번 받은 그 서류가 끝없이 효력을 발휘하잖아요.
네.
네.
그런 것처럼 인치심을 받았다는 건 성령님의 도우심이 한순간도 우리에게 떠나지 않는다, 그런 의미거든요.
아멘.
근데 어떻게 성령님은 도우시냐면 구원을 위해서 도우세요. 구체적으로 우리가 아, 구원을 누리지 못하면 반드시 고통스럽게 되어 있는 이유는 성령님도 함께 우리랑 근심해 주시거든요.
음.
그래서 우리 마음의 괴로움과 낙심과 어, 알 수 없는 불안, 또 뭐 나는 너무 부족하다, 나는 희망이 없다, 이런 생각이 다 드는 이유는 내가 지금 하나님이 이미 허락하신 구원을 누리고 있지 못하다는 걸 성령님이 지금 깨닫게 해주시는 시간이에요.
음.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오해를 많이 해요.
음. 네.
성령님이 내가 낙심하고 괴로울 때는 나를 안 돕는다고 생각하는데, 그때도 돕고 계시는 이유가 뭐냐면 나를 내가 뭘 잘못 생각했는가를 깨닫도록 돕고 계세요.
음. 네. 음.
음.
우리가 지금 병이 들었는데 몸이 열이 나는 건 정상적인 그 몸의 작동이거든요.
네.
네.
내가 지금 잘못되어 있다는 걸 열이 확인해주고 있죠.
그렇죠.
바이러스가 침투했다는 걸 몸의 열이 확인해주고 있고, 두 번째는 그 열이 바이러스를 죽여주거든요.
네. 음.
음.
그런 것처럼 우리가 잘못 생각할 때 말씀대로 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면서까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확증해 주셨는데, 너의 삶은 내가 주인이야.
아멘.
너에게 일어난 모든 사건 속에 내가 반드시 합력하여 선을 이룰 계획이 이미 있어.
음.
너를 위한 나의 생각은 생명과 소망이지 환난과 근심이 아니야 라는 걸 확증을 해주셨는데도 우리는 주님의 확증보다 내 모습, 내 환경, 상황을 더 신뢰할 때가 많이 있거든요.
아멘. 아멘. 네.
네.
맞습니다. 네.
그것은 구원을 하나님이 이미 주셨는데 그 구원을 헛되이 하고 있다는 증거고, 그 증거로 성령님이 내 안에서 함께 아파하시니까 내가 마음에 낙심이 되고 근심이
음.
음.
되고 불안한 거거든요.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 마음이 평안할 때만 성령님이 도와주신지 아는데, 내가 마음의 절망과 낙심과 고통을 느낄 때도 성령님이 함께 근심해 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네. <laughs> 음. 음.
네.
내가 뭘 잘못했는지를 정확하게 깨닫게 해주시는 성령님의 그 도우심이기 때문에 그 속에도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어요.
네. 아멘.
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은 부모가 자녀를 도우실 때 자녀를 기계처럼 도우시지 않거든요.
음. 음 네.
스스로 깨닫고 경험할 수밖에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홍역을 앓고 성장하면서 친구들에게 상처도 받고 아픔을 겪지만 그 과정을 꼭 겪도록 인내해 주는 이유는 뭐냐면 너무너무 사랑하기 때문이고 또 그 과정이 소중하기 때문이고 또 그 과정을 통해 성숙한 아이로 자란다는 걸 알기 때문에 함께 아파하면서 부모가 돕듯이 성령님은 한순간도 나를 떠나지 않고 나를 돕고 계세요.
음. 아멘. 아멘. 음. 아멘.
그래서 우리가 아, 내가 내 모습과 상관없이 성령님이 내 수준에 맞춰서 나를 항상 돕고 계시고 그래서 결국은 내 인생은 실패할 수가 없어요.
아멘.
아멘.
내가 아무리 잘못하고 어, 문제가 많아도 부모는 자녀를 끝까지 사랑하지만 부모의 한계는 공간과 시간의 한계, 능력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 자녀를 에, 이제 돕는 일에는 한계가 있죠.
그렇죠.
그러나 성령님은 하나님이시고 시간과 공간과 능력의 한계가 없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를 도우셔서 그 모든 걸 합력하여 선이 되어 시간이 갈수록 점점 더 구원을 누리도록 도우시거든요.
아멘. 아멘.
어,
아멘.
아멘.
구체적으로 우리가 아, 하나님의 자녀의 이 축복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고통을 경험하게 하면서 그 고통을 통해 내가 왜 괴롭지라고 계속 깨닫고 아, 내가 말씀을 믿고 있지 않구나.
음. 음.
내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있지 않구나.
음.
내가 여전히 내 자신과 환경과 사람만 보고 있구나.
음.
라는 걸 깨닫고 이제 믿음을 가지면 구원을 누리게 되고 그 구원을 또 함께 나누게 되고
네. 음.
아멘.
아멘.
이렇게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의 인치심이 오늘 하루도 이십사 시간 구원을 위하여 나를 돕고 계시는 성령님,
아멘. 아멘.
아멘.
매 순간 내가 알 수 없는 불안과 두려움 속에 있다면 성령님이 아, 너 지금 구원을 헛되이 하고 있어 라고 깨닫게 하신 것을 깨닫게 하심을 받아들이고 그러지 내 삶에 십자가를 통해 보이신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을 허락하셨는데 상황과 상관없이 나는 기뻐하고 감사하고 희망과 용기를 갖고 오늘도 승리하자 라고 우리 생각을 바꾸시는 성령님의 음성을 예, 고난과 아픔, 알 수 없는 불안 속에 듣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읊조려 보고 싶었어요.
음. 아멘.
아멘.
네, 참 귀한 말씀 해주셨는데요. 목사님, 그 이 하가다 시간을 굉장히 애청하고 있는 한 집사님께서 그런 질문을 제게 주셨어요.
예,
어, 방송을 들으면서 항상 하나님은 선하신데 그리고 우리에게 환난이 아니라 생명과 소망을 주기를 원하시는데 그분의 계획하심을 내가 의심하진 않지만 정말 너무 힘들 때 그러면 하나님 저 힘들어요.
예, 예.
너무나 힘들어요. 쓰러지고 싶어요. 막 이런 말을 하면 안 되냐고. <laughs> 그런 어, 어, 네.
아, 당연히 그런 말을 해야죠.
음.
이제 우리가 어떤 말을 해도 하나님은 그 말을 전혀 상처받지 않으신다는 것.
음. 음.
네.
사람들이 이제 하나님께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는다는 건 내가 어떤 말도 할 수 있다는 것을 믿는 거거든요.
음.
어.
부모는 품이 넓어서 자녀가 어떤 말을 해도 다 받아들여요.
아멘.
네.
막 부모한테 원망하고 그래도 다 받아들여요. 겉으로는 뭐, 그, 그 화를 내고 그래도 어, 부모는 그 자녀의 마음을 더 아파하고 다 받아줘요.
음. 맞아요, 목사님.
무슨 말을 해도.
음, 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는다는 건 내가 무슨 생각, 무슨 말을 해도 하나님은 그걸 통해 나를 도우신다는 걸 믿는 거지, 내가 뭘 잘해야 된다는 걸 믿는 게 아니에요.
<laughs> 아멘. 음, 맞습니다.
그러니까 힘들수록 하나님께 하나님 저 힘들어요. 저 도와주세요.
음.
그러면 하나님이 그걸 다 받아주시고 도와주시는 분이라는 걸 믿는 거죠.
음.
아멘.
내가 화를 내도 하나님은 그걸 받아주시고, 내가 불신의 말을 해도 그걸 받아주시고 그걸 도와주신다는 걸 믿는 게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사랑을 믿는다는 거거든요.
아멘. <laughs> 음. 음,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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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우리가는 나에 대해서 너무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은 그걸 다 받아주시고 선으로 바꿔주세요.
어. 네.
아멘.
그리고 그걸 계속 깨닫게 하세요.
아멘.
내가 막 화를 내면 그것도 받아주시면서 그때는 또 감, 마음에 감동을 주세요.
음. 음.
그걸 통해서 뭘 깨닫게 하시고, 내가 기뻐하면 그걸 통해서 또 깨닫게 하시고, 내가 낙심하면 그걸 통해서 깨닫게 하시고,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의 사랑을 믿으면 나도 모르게 점점 이제 원망과 불평이 감사로 바뀌고 평안으로 바뀌고 소망으로 바뀐다는 의미지, 내가 뭘 잘해야 된다는 걸 믿는 게 아니라 나는 실수해도 나를 그걸 그것마저도 그걸 통해서도 도우시는 하나님을 믿는 게 하나님의 선하심과 사랑을 믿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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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내 행동이나 내 과거, 내 현재, 내 미래에 대해서 너무 고민하지 않는 거죠.
음.
음.
네.
지나온 시간에 실수마저도 감사로 바꿔버리는 거죠. 앞으로
아멘.
아멘.
또 실수할 건데 걱정할 게 없어요.
아멘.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으니까,
아멘.
음.
하나님의 사랑을 믿으니까. 왜냐하면 그걸 통해 하나님은 또 결국은 더 좋은 걸 주시거든요.
아멘.
사람들은 내가 실수 안 해야 된다고 오해를 많이 하죠.
음.
내가 혹시 실수하면 하나님은 나를 버리시거나 또 나에게 실망하시라고. 하나님은 실망이라는 게 불가능해요.
아멘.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시고 나를 위해 목숨까지 주신 분이기 때문에 같이 아파는 하시지만 절대 실망하지 않고 결국은 도와내시죠.
음. 아멘.
우리가 그걸 믿는 게 하나님의 사랑과 선하심을 믿는 거니까 어려울 때는 하나님께 다 모든 걸 아뢰고 모든 염려도 다 아뢰고 모든 문제도 다 아뢰야죠.
음. 아멘.
네. 힘들 때는 집사님 힘들다고 해도 된다고 합니다. <laughs> 들으셨지요? 오늘요, 저희가 이제 연주 찬양을 한 삼 분 정도 들려드릴 텐데 이 찬양이 나가는 동안 여러분의 입술로 소리를 내서 한번 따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이 말씀을 반복적으로 계속해서 함께 읊조려 볼게요.
네. 그리고 샵 공일오삼 번, 우물정 영일오삼 번 이 번호로 지금 말씀이라고 보내주시면 말씀과 그림이 담겨있는 캘리그래피 이미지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그 이미지를 바로 받아보시고 그걸 보면서 읊조리셔도 좋겠습니다. 샵 공일오삼 번으로 말씀이라고 보내주세요.
네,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그럼 계속해서 함께 읊조려 보실까요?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계속해서 한번 읊조려 보시죠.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함께 읊조려 봤습니다. 지금 함께 읊조리신 분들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의 유료 문자 샵 공일오삼 번으로 하가다라고 석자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선물을 보내드립니다.
네, 지금 이 방송 시간뿐 아니라 한 주간 동안 몇 번이든 좋습니다. 열심히 읊조리시고 샵 영일오삼 번으로 언제든지 하가다라고 남겨주시면 저희가 추첨해서 선물 보내드릴게요. 그럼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이강주 목사님의 기도로 바이블팟 마치겠습니다. 가슴에 손을 얹고 기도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거룩하시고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단 한순간도 우리에게 떠나지 않으시고 우리를 한없는 사랑과 은혜로 구원을 경험하도록 도우시는 은혜에 감사합니다. 우리의 어리석음과 연약함, 우리의 실수와 아픔까지도 다 품어주시고 오히려 그 과정마저도 더 큰 구원을 경험하는 하나님의 축복의 시간으로 허락하신 걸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사랑하는 청취자들 한 분 한 분 마음에 이 하나님으로 인하여 자신의 모든 문제와 연약함과 질병을 다 맡겨버리고 반드시 이미 구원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주님의 그 한없는 사랑을 마음에 믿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염려와 근심이 오히려 더 큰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축복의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연약한 육신의 질병이 하나님의 치료의 능력을 경험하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권세로 명하노니 모든 연약한 육신의 질병이 깨끗이 치유될지어다.
아멘.
마음에 알 수 없는 불안과 절망과 모든 연약함이 감사와 기쁨과 소망으로 변화될지어다. 주님 함께 하심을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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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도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 극동방송을 듣게 하세요. 기적이 일어납니다.
우리는 지금 생명을 전하고 있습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내가 함께하리라. 내가 불 가운데로 행할 때 너를 보호하리니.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내가 함께하리라. 내가 불 가운데로 행할 때 너를 보호하리니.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